기존 화장품보다 100배의 효과가 있는 획기적인 천연 화장품 제조 기술이 개발됐습니다. 녹차와 감잎 등 천연 물질에서 미용 효과가 뛰어난 물질을 뽑아내는 이 기술로 당장 1년에 1억 달러에 이르는 수입 대체 효과를 거둘 수 있게 됐습니다. 최기웅 기자입니다.
녹차와 감잎, 감초 뽕나무잎 등 천연 식물 자원은 노화를 방지하고 미백 효과가 뛰어나지만 화장품 성분의 정제가 불가능했습니다. 한국원자력연구소와 한 벤처기업은 이런 문제점을 방사선으로 해결했습니다. 즉 천연자원에서 추출한 천연화합물에 방사선을 쏘여 화합물의 구조를 변화시킴으로써 가장 큰 걸림돌이던 불필요한 색소와 불순물, 냄새 등을 제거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효과를 상승시킬 수 있는 그런 효과도 있으면서도 고순도로 아주 정제할 수, 거의 100% 고순도로 정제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 이제 특징입니다.
이 기술의 또 다른 핵심은 나노기술로 천연화합물을 피부세포 간격의 3분의 1 이하인 평균 33나노미터 크기로 줄여 피부에 쉽게 침투하도록 함으로써 화장의 지속시간을 100배까지 늘렸습니다. 천연화합물의 비율도 기존 천연 화장품보다 500배가 높아 우수한 기능을 쉽게 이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인공화합물이 아닌 천연화합물이 점점 더 이래 활성화되는 이런 추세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지금 현재 우리가 이런 기술을 특허 출원해가지고 지금
이번 신기술 개발을 통해 연간 수십조 원에 달하는 천연화합물 시장에서 우리나라도 유리한 위치를 선점할 수 있게 됐습니다.
현대인의 생명을 위협하는 대표적인 질환, 암. 현대의학의 3대 암 치료법은 외과적 수술과 항암제 및 방사선 치료. 하지만 말기암인 경우 암 완치는 고작 20%. 첨단 현대의학도 암을 불치병으로 남겨놓은 상황인데 현대의학이 풀지 못하고 있는 불치병들, 그 해법을 면역력 강화에서 찾고자 하는 시도들이 새롭게 관심을 모으고 있다. 이런 가운데 산학연 협동의 면역 연구 개발은 경쟁력 있는 결실을 연이어 내놓고 있는데 과감한 투자와 지속적인 연구로 부작용 없는 면역 치료에 도전하는 우리 의료계의 변화.
천연 생약제에서 추출한 성분으로 만든 항암 기능성 식품이 국내에서 처음으로 개발돼서 이르면 이달 안에 시판될 예정입니다. 조용호 기자가 전합니다.
항암과 암치료 부작용이나 성인병을 예방하기 위해 개발된 기능성 식품입니다. 헤모힘과 헤바톤으로 이름 지어진 이들 식품은 생체 손상을 막고 조혈과 면역 증진, 생체 조직의 재생을 촉진하는 기능을 발휘합니다. 이러한 효능을 입증하기 위해 쥐에게 암세포를 투여해봤습니다. 암세포가 계속 전이되는 왼쪽 쥐와는 달리 기능성 식품을 투여한 오른쪽 쥐에서는 암세포 억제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이번에 개발된 이 두 기능성 식품은 해바라기와 당귀 등 우리의 전통 한약재에서 그 성분을 추출했습니다. 생명공학과 방사선 기술로 천연 생약재를 조합해 새로운 복합 물질을 만드는 방식을 썼습니다.
각각의 성분들을 분리를 해서 그것의 각각의 그 효능을 검증한 다음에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게 다시 그 성분들을 재구성한 겁니다.
종전의 천연 생리 활성 물질은 항암 효능에 한계가 있고 독성까지 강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개발된 항암 기능성 식품은 여러 성분을 조합해 효능을 높이고 독성은 없앴습니다. 이들 항암 기능성 식품은 원자력병원 등에서의 임상시험과 병행해 이번 달 안에 시판될 예정입니다.
연구소 기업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말 그대로 연구소가 보유한 기술을 출자해 회사를 설립하는 형태를 말하는데요. 기술 개발에 그치지 않고 정부 차원에서 상용화까지 지원하겠다고 합니다. 원자력 연구원에서 출발한 벤처 회사의 경우가 좋은 본보기가 되고 있습니다.
방사선이나 항암 치료 환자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바로 면역 조혈 기능이 손상된다는 사실입니다. 때문에 이와 같이 손상된 면역 조혈 기능을 회복시켜주는 물질에 대한 연구개발도 활발합니다. 한국원자력연구원이 개발에 성공한 이 생약물질은 방사선과 생명공학을 결합한 융합기술의 결정체입니다. 융합기술을 이용해 당귀와 천궁 등 생약재에서 우수 성분만을 추출해 이를 다시 조합해 만든 신물질입니다. 각각의 효능을 가지고 있는 생약재를 그대로 사용하는 대신 추출물끼리 조합해 새로 만든 일종의 복합물입니다. 대개의 경우 방사선을 받으면 면역, 소화, 조혈 기능 세포들이 손상되는데 이때 세포 손상을 억제하는 생약 복합물을 투여할 경우 주요 기능을 빠르게 회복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실제 암 환자들에 대한 임상시험 결과 면역세포 회복과 염증 부작용 억제 효능이 입증됐고 특히 노약자나 만성질환자에게 효과가 높았습니다.
대부분이 최종적인 효과를 위주로 검증을 했죠. 근데 의약품으로 가기 위해서는 그 중간에 작용하는 어떤 메커니즘, 작용 기전 혹은 유효 성분 이런 것들을 다 하나씩 다 규명을 해야 되는 것이 더 남아 있습니다.
면역 조혈 기능 장애의 효능이 높은 이 생약 복합물 특허 기술은 현재 벤처회사에 이전돼 상품으로 나온 상태입니다. 지난 2004년에 정부 출연 연구기관인 원자력연구원이 기술을, 기업은 자본을 각각 출자한 겁니다. 여기서 탄생된 제품이 바로 액상 형태로 만들어진 건강식품과 화장품. 이전받은 기술을 응용해 당귀 등 생약재에서 나온 혼합 추출물로 만든 상품들입니다. 면역 기능을 개선하는 데 효능이 있는 건강식품의 경우 식품의약품안전청의 인증을 받아 시중에 판매 중입니다.
특히 건강에 대한 관심이 급증하면서 경기 침체 속에서도 매출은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다이어트 식품이라든지 안 그러면 당뇨에 좋은 식품이나 이런 걸 저희들이 생산을 해가지고 건강 기능성 식품 업체라든지 안 그러면 소재 전문 업체로 저희들이 계속 이렇게 커 나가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천연물을 이용한 신약 개발에도 주력해 노인성 질환 예방과 발모제, 아토피성 피부 치료제 등으로도 출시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기능성 식품에 대한 국내 시장 규모는 1조 2천억 원, 또 세계 시장은 130조 원으로 추산되고 있어 이번 제품 개발로 인한 국내외 파급 효과는 더욱 커질 것으로 전망됩니다.